그렇게 깨어 계신 상태에서 이제 하단전으로 의식을 보내보겠습니다. 깨어있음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의식을 하단전에 둬보겠습니다. 배꼽보다 아래 겉 표면에서 안쪽으로 7할쯤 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7할. 네. 측면을 10으로 봤을 때 7할이니까 상당히 뒤쪽이겠죠. 그쯤에다가 점 하나 찍으시고요. 몸통 안쪽에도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을 계속 바라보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 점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내려봤을 때, 정신으로 내려다봤을 때 몸통의 가운데에서 좀 더 뒤쪽으로, 배꼽보다 아래이고 안으로 타고 들어가서 가운데에서 약간 뒤쪽, 그쯤에다 점을 하나 찍으시고 정신을 그 점에다 보내시는 겁니다. 충분히 한 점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생각이 침범하지 않게 중간중간 모른다 해주시고 깨어있는 의식으로 하단전 바라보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할게요. 소리 들리시죠? 네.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런 식으로 들숨과 날숨 길이를 같게 하셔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균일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단전 바라보시고요. 네. 정신이 딴 데로 새지 않습니다. 깨어서 하단전 바라보면서 네, 정신이 아랫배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의수단전. 네. 정신이 아랫배에서 항상 머무는 걸 말합니다. 정신은 불이기 때문에 불이 아랫배에 있어야 단전호흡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습관이 되셔가지고 늘상 의식이 아랫배에 머무시는 게 틈만 나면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정신은 불성이 있어가지고 위에 있으면은 좀 타오르듯이 머리를 뜨겁게 합니다. 이렇게 단학을 통해서 항상 의식을 아랫배, 특히 우리 같은 공부자들은 하단전에 두는 연습을 항상 하시면 습관화돼서 자동으로 위에 불성이 좀 내려갑니다. 아랫배 집중하시고 들리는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깨어서 아랫배 바라보면서 또 단전이 잘 의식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좀 대고 하세요. 아랫배에다가. 그 한 점에다가 말씀드린 딱 의식을 한 점에 붙들어 두고 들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가지고 숫자를 세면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런 식으로 들숨과 날숨 번갈아 가면서 교대로 해주시면서 단전에 에너지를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단화가 어렵지 않습니다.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다른 지름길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호흡 시간을 통해서 꾸준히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단전 바라보시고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단전에 정신을 집중하시고 다른 곳으로 정신이 흩어지지 않습니다. 졸지도 마시고 졸면 의식이 끊어집니다. 아래로 내려가던 의식이 끊어지기 때문에 정기신이 단전에서 결합되지 않습니다. 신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깨어서 정기신을 계속 아랫배에서 모일 수 있게 의식도 보내고 기운도 보내고 또 정은 아랫배에 그쪽에 집중만 해주시면 됩니다. 정은 이 세 개가 만나서 단을 이루게 됩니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다 나가는 시간입니다. 단전 집중하시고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들숨과 날숨을 번갈아 가면서 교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신은 항상 단전에 머무시게 하면 하고 호흡만 번갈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깨어서 정신 차리고 졸지 마시고 단전 바라보면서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네, 1분 남았습니다. 네. 조금만 몰입해서 깨어있자고요. 예, 단전 바라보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집중하시게요. 예. 네, 그만하겠습니다. 눈 뜨시고요.